해하, 네, 반갑습니다. 헤움입니다. 오늘은 패스파인더 출시 기념으로 PC 메이플에서 넘어오신 분들, 이벤트 참여를 위해서 PC 메이플에서 넘어오신 분들이나 이제 메이플을 막 시작하시는 분들, 혹은 그동안 제 영상을 못 봐서 레벨업 하는 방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초반에 광렙하는 방법, 그리고 광렙할 수 있는 사냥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본은 전혀 필요하지 않습니다. 메소가 빵원이라도 가능하고요. 자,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메린이 분들 질문 같은 거 하실 때 없으시잖아요? 오픈톡에 헤움 검색해서 오픈톡 참여해 주시면 제가 거기서 질문 주시면 답변을 성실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캐릭터를 처음 만들면, 자, 본캐든 부캐든 동일합니다. 먼저 퀘스트를 해서, 기본 퀘스트를 해서 레벨 10까지는 퀘스트를 이용해서 레벨업을 해주시고, 레벨 10부터 여기서는 좀 갈리는데요. 만약에 내가 본캐가 따로 있고 이게 부캐고 링크캐를 키운다고 치면 본캐에 접속을 해서 커닝타워를 부캐를 하나 데리고 한번 진행을 해주세요. 이렇게 부캐를 데리고 뭐 1층이든 2층이든 경험치는 다 똑같으니까 한 개 층만 클리어를 해주신 다음에 다시 내가 키우는 캐릭으로 부캐나 링크캐로 들어가서 우편함을 보시면 경험치가 들어와 있습니다. 이 경험치를 먹으면 레벨 20에서 21 사이로 레벨업을 한 번에 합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이게 본캐라면 레벨 20에서 21까지 퀘스트로 레벨업을 하는 게 가장 빠릅니다. 사냥보다는 퀘스트가 빨라요. 여기까지 키우면서 아이템을 전혀 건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퀘스트만 할 거기 때문에. 자, 레벨 20이 되면 이쪽에 오토라고 써있죠. 여기 보시면 자동 전투가 활성화가 돼요. 이 자동 전투 활성화가 되면 메뉴에서 빠른 컨텐츠에 가셔서 미니 던전에 들어갑니다. 자, 미니 던전 들어가서 15분을 클릭하시고요. 현재 내 레벨에 맞는 이 몬스터를 선택하고 입장을 해서 자동 사냥이든 손 사냥이든 돌려줍니다. 그거를 언제까지 돌리냐면 25레벨이 될 때까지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25레벨이 된다면 이제 빠른 콘텐츠에 가시면 엘리트 던전이라고 있습니다. 엘리트 던전에 여기 버섯의 숲, 노멀 아닙니다. 하드입니다. 하드. 버섯의 숲 하드 모드를 방을 만들고 시작을 해줍니다.
시작을 해주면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이거를 뭐 오토로 하셔도 상관이 없고 손사냥으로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여기서부터는 레벨업이 엄청 빠르게 잘 될 겁니다. 대신 얘가 이제 메뉴로 가기를 누르면 밖으로 나가지는데, 보시면 이제 티켓이 소모가 돼요. 아까 3개였는데 지금 2개죠. 소모가 되고, 한 개 티켓을 소모를 하면 여기 남은 시간에서 9분 30초가 이게 보이시죠? 10분 동안은 들락날락해도 티켓이 소모가 되지 않습니다. 즉 10분 동안 빡세게 사냥을 하셔야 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기 엘리트 던전에서 40레벨까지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자, 35레벨이 되면 잊혀진 항구 하드모드에 가셔서 40레벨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빡세게 사냥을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티켓이 남았다면, 만약에 45레벨이 되고도 티켓이 남았다면 이상한 들판까지 쭉쭉 이어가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렇게 40레벨이 되면 퀘스트 같은 거나 여기 선물 상자 눌러서 이벤트에 보시면 제일 아래 누르면은 이제 메이플 용사 이벤트 같은 뭐 주는 게 있어요. 공짜로 주는 게 있는데 그걸 받으면 골드리프가 쌓일 겁니다. 한 2000개 이상 쌓일 거예요. 그 골드리프를 가지고 상점에 가셔서, 골드리프 상점에 가셔서 40제 유니크 무기를 골드리프 500개를 이용해서 구매를 합니다. 그리고 이거를 5강을 하세요. 5강. 자, 5강을 하셔서 45레벨부터는 스타포스 필드의 야생돼지의 땅, 여기에 가서 파티를 참여를 해서 일단 손사냥을 합니다. 손사냥. 가입 신청을 누르고 손사냥을 하시면 돼요. 왜 손사냥을 해야 되냐? 여기가 이제 50레벨 이전에는 아직까지 약하기 때문에 자동 사냥을 돌리면은 몹을 빨리 잡지도 못하고 약간 효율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50레벨까지 손사냥을 하시고 50레벨부터는 자동 사냥을 하셔도 돼요. 자, 그리고 중간중간에 레벨업을 하면서 여기 이 천사 아이콘을 누르면 모두의 성장 지원이라고 있는데 여기에서 주는 템들을 꾸준히 꾸준히 받아줍니다. 꾸준히 받아주고 펫도 장착해주고, 여기 펫을 장착을 해준 다음에 펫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펫 스킬이 활성이 될 거예요. 펫 스킬, 모든 펫에. 거기에 내가 여태껏 배운 버프 스킬을 무조건 다 등록을 해주세요. 그리고 쭉쭉쭉 아까 모두의 성장 지원에서 쭉쭉쭉 받다가 보면 50레벨이 되면은, 아니지, 60레벨이 되면 이제 여기서부터는 맥강 기본 방어구를 주니까 여기서 받는 일단 방어구를 꾸준하게 착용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하냐. 자, 이제 보통 60레벨이 되면 다음 사냥터인 깊은 수령으로 이제 대부분들 이동을 하시는데, 여기 보시면 야생돼지의 땅이 제일 아래고 그 위에 이제 60레벨부터 깊은 수령으로 가게 돼 있죠. 근데 저는 65레벨까지 야생돼지의 땅에서 사냥을 하는 편입니다. 이거는 이제 개인마다 차이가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65레벨까지 야생돼지의 땅에서 해요. 왜냐면은 야생돼지에서 드롭되는 물약이 60제 물약이고 깊은 수령이 당연히 경험치는 많이 주겠지만, 자, 야생돼지의 땅이 깊은 수령보다 몹을 더 빨리 잡기 때문에 경험치 먹는 속도가 더 빠릅니다. 그래서 저는 65레벨까지 야생돼지의 땅에서 사냥을 하고 65레벨이 되면 깊은 수령으로 이동을 합니다. 똑같이 65레벨에서 75레벨까지 깊은 수령에서 하고, 75레벨이 되면 이제 빛이 들지 않는 곳, 85레벨이 되면 구름공원, 그 다음에 95레벨이 되면 선인장 사막은 뛰어넘고요. 95레벨이 되면 붉은 모래 사막으로 갑니다. 그리고 99레벨이 되면 연구소로 가요. 연구소에서 110레벨까지 사냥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제 쉬워요. 여기까지는 계속 오토하는 방식으로 돌리면 되고, 여기 이제 리플의 숲 110부터가 살짝 직업마다 다른데, 몸이 제일 약한 제가 궁수를 기준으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리플의 숲부터는 몬스터들이 스킬을 써요. 스킬도 쓰고 원거리 공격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몬스터를 한두 방에 잡지 못하면 몬스터들이 쌓여가지고 다구를 맞아서 이제 캐릭터들이 잘 죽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어떻게 하냐, 일단 첫 번째로 펫에 들어가서 여기, 아, 이거 다 죽어버렸네. 설명 못하겠네. 자, 제가 펫이 있는 캐릭터로 들어갈게요. 자, 펫에 가시면 여기 물약 퍼센테이지가 있습니다. 잘 죽으시는 분들은 이 퍼센테이지를 70이나 90까지 올려주시고요. 아마 그래도 궁수 계열은 잘 죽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이제 어떻게 하냐면, 제 캐릭 스킬창에 보면 지금 캐릭의 스킬창을 보면 스킬들, 공격 스킬들이 꽉 차 있지 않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아까 몬스터들이 쌓인다 그랬죠. 그러면 쌓이기 전에 빨리빨리 이런 식으로 빨리빨리 잡아줘야 되는데, 스킬 모션이 좀 긴 스킬, 예를 들어서 제가 이거 bind 비슷한 스킬 쓰면 이게 모션이 되게 길기 때문에, 자, 모션이 긴 걸 쓰면 긴 모션 그 사이에 몬스터들이 쌓여가지고 제 캐릭을 여러 마리가 한 번에 때리면 또 즉사를 합니다. 그런 이유로 모션이 긴 스킬은 싹 다 빼버렸어요. 모션이 짧은 스킬만 넣게 되면 빨리 잡을 수 있습니다. 이게 제가 드릴 수 있는 팁이고, 그렇게 해서 이제 제 캐릭이 만약에 버틴다면 하늘둥지에서 120까지, 만약에 하늘둥지에서 못 버틴다면 리플의 서쪽 숲에서 120까지 돌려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120레벨까지 육성을 해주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기본 아이템을 맞춰야 됩니다. 기본 아이템이라고 하면 무기는 뭐 그냥 주워가지고 대충 10강 이렇게 만드시면 되고요. 보조무기랑 방어구를 이제 그동안 내가 열심히 모은 골드리프를 이용해서 골드리프 상점에서 구매를 해야 되는데, 이 골드리프 상점에서 구매를 해서 어떻게 세팅을 하는지는 여기 카드 영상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본 아이템을 맞추고 나면 120에서 125레벨까지는 여기 <clears throat> 사라진 숲에서 125레벨까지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125레벨이 되면 위험한 용의 둥지, 여기서 137까지 사냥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137이 되면 하늘 테라스 2 여기 가서 사냥을 하시고 하늘 테라스 2에서 150까지 육성을 해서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벤트 참여를 위해서 PC 메이플에서 오신 분들이나 아니면 메리니 분들까지는 150레벨까지 쉽게 키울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이만 뿅!